지방흡입하러 오시는 분들의 나이대를 보면 바이원에서는 청소년부터 시작되고 있습니다. 성장이 끝나지 않은 어린 학생들은 저는 수술 권유를 하지 않고 있어요. 하지만 한 만 십칠 세 정도 되면은 부모님과 상담을 오시면 충분한 진료 후에 수술을 결정하고 있다 보니 조금씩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수술을 진행한 따님의 케어를 해주시다가 그 변화에 계속 놀라셔가지고 수술 상담을 오시는 어머님들도 꽤 많아지고 있어요. 어머니들이 오시면 제 나이에도 수술이 가능한가요? 라고 조심스럽게 물어보세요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중년분들의 지방흡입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어린 나이에는 탄력이 좋아서 수술 결과가 좋지만 금전적인 부분이 문제이고, 이십, 삼십 대가 되면 금전적으로는 좀 여유가 되는데 너무 바빠가지고 또 시간이 없어서 수술을 망설이게 되고, 사십 대부터는 모든 조건이 맞는데 탄력이라는 부분이 신경 쓰일 수밖에 없게 되는 게 지방흡입의 아쉬운 면인 것 같아요. 지금 보이는 사진처럼 우리 몸의 피하 지방층은 근육과 그 위에 피부를 이어주는 섬유 조직, 그리고 지방, 그리고 빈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젊을 때는 지방도 탄탄하고 섬유 결합 조직도 많고 타이트한데, 나이가 들면 잦은 다이어트와 노화, 출산 등으로 인해서 지방의 양은 점점 감소하게 되고 섬유질 조직은 개수가 줄어들면서 좀 느슨하게 돼요. 이런 노화 과정이 생기게 되는 거죠. 그리고 반복적으로 근육을 쓰다 보니까 이십 대의 나와 부피가 비슷하더라도 지방은 줄어들고 근육은 좀 더 커져 있는 지방흡입에 불리한 상태가 되게 됩니다. 중년의 시기에는 가장 많이 보상을 받고 위로받고 나에게 만족할 수 있는 결과가 당연한데, 의학적으로는 가장 조심스러운 시기가 되게 되는 약간 이중적인 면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더 세심하게 더 많은 것을 설명드리고 미리 감안해서 결정하실 수 있게 많은 정보를 드리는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특히나 팔 부분은 젊었을 때는 같은 부피라고 하더라도 나이가 들면서 점차 우리가 근육을 쓰게 되니까 지방은 줄어들고 근육이 커져서 비슷한 부피가 된다면은 지방흡입으로 할 수 있는 게 좀 적어지는 거죠. 복부의 경우 주름이 생기고 처질 수 있지만 옷을 입었을 때 사이즈 감소와 허리 라인의 변화를 초점을 맞추게 되자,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. 허벅지는 엉덩이가 무너지지 않고 옷태가 예뻐질 수 있는 수술을 하면서 셀룰라이트가 악화되지 않게 하는 것이 목표라고 설명을 드립니다. 팔을 가장 많이 원하시는 건 젊은 분들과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팔을 상담할 때 좀 더 조심히 말씀을 드리는 편인데, 팔 안쪽에 흔들리는 부분, 안녕살, 저고리살이라고 말하는 부분인데, 이런 부분들이 좋아졌으면 한다고 말씀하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런데 팔 안쪽에 흔들리는 부분은 지방이 없어진다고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살짝 피부를 들어 올리게 되면 좋아지게 되는 경우를 보여드리고, 팔 안쪽 탄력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수술 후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상담을 진행합니다. 그리고 가장 효과적이고 지방흡입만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은 바로 등 쪽 지방이에요. 경락을 받으신 분들은 재수술만큼 정말 유착이 있을 정도로 힘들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중요하게 물어보고 있습니다. 등살 지방흡입이 성공적이 되면은 이렇게 상의를 입을 때 여기가 가벼워지니까 더 많은 자신감과 예뻐짐을 느끼시게 되는 것 같아요. 부위별 특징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내과적인 질환입니다. 고혈압과 당뇨로 약을 드시는 분이라면 수술 전 알약만 삼키고 물은 드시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인슐린을 맞으시는 분이라면 좀 더 상세한 상담과 수술 계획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당뇨를 오래 치료 중이신 분이라면 검사 결과가 정상이어도 심혈관계 조영 검사를 해보시는 것을 정말 중요하게 설명을 드립니다. 또 허리 질환이나 어깨 질환이 있으신 분이라면 체위 변경 때 더 조심해야 되니까 이런 부분 역시 의료진에서 꼭 알려주시고 저희도 체크하고 준비하겠습니다. 지방흡입이 꼭 젊은 때만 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나이에 따라도 더 예뻐질 수 있고 그럴 수 있게 바이원도 지금보다 더 많은 것을 준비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aging 되어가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